비질란테, 자경단을 뜻하는 말이죠.
지금부터 널 풀어준 법을 원망해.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
세상이 만들어낸 다크 히어로가 떴다.
운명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한번 도전을 해보자. 좀 독특한 역할을 하고 싶다.
새로운 장르에 대한 호기심?
남주혁, 유지태, 이준혁, 김소진, 명품 배우 총출동.
비질란테가 세계적으로 쭉쭉 뻗어나가서 박쥐를 잡는 그날까지 기대해 봅니다.
한국형 다크 히어로물 비질란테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할머니!
낮에는 법을 수호하는 모범 경찰대생이지만
충성!
밤이면 법망을 피한 범죄자들을 직접 심판하는 자경단 단원으로 살아가는 청년 김지용.
법엔 구멍이 나 있다. 이제 내가 그 구멍을 메우겠다. 이런 게 정의다.
지용을 찾기 위한 경찰의 조사가 시작되며 다양한 보도가 쏟아지고 누군가에겐 범죄자, 누군가에겐 정의의 수호자가 된 지용.
네가 어떻게 감옥에 안 있고 밖을 돌아다녀.
그러한 가운데 각기 다른 목적을 가진 세 사람이 지용 앞에 등장하는데, 지용의 등장 이후
아주 성실하고 정의롭게 미친놈.
강수대 팀장 조헌입니다.
혼란스러워진 사회를 바로 잡으려는 수사팀장 조헌.
뛰어난 지능, 치밀한 계획, 단호한 범행까지. 우리를 아주 잘 아는 놈일 수도 있겠어요.
어린 시절 히어로를 꿈꿨고 지금은 지용을 광적으로 추종하는 재벌 이 세 조강욱.
나는 비질란테가 좋습니다.
지용의 존재를 세상에 처음 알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는 기자 최미려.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특종? 감이 딱 안 오세요. 우리 시청자들한테 지상 최고의 쇼를 제공해야죠. 오케이?
내가 반드시 이렇게 만듭니다.
과연 지용은 추격자와 추종자 사이에서 진짜 정의가 무엇인지 보여줄 수 있을까요? 흥미로운 소재의 동명 인기 웹툰을 원작으로 해 제작 단계부터 화제를 모은 데 이어 명품 배우들의 출연으로 기대감을 더하고 있는 비질란테.
정의? 이런 게 정의다.
특히 주인공 지용으로 분한 남주혁 씨에게 시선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가 어떻게 감옥에 안 있고 밖을 돌아다녀. 가서 판사님께 잘 말씀드려. 깊게 반성하고 있으니 법정 최고형을 달라고. 그렇지 않고 풀려나면 내가 지옥을 보여줄게.
트레이드마크인 청량함을 내려놓고 분노에 휩싸인 다크 히어로로 변신, 첫 액션 연기라는 특별한 도전에 나선 그. 현재 군인의 신분이기에 제작 발표회에 참석하진 못했지만 영상을 통해 깜짝 등장, 작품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시간을 고민하며 준비했고 또 함께한 배우들과 또 스태프들 모두에게 정말 정말 감사한 작품입니다. 따뜻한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남주혁 씨의 빈틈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강렬한 포스로 제작 발표회 현장을 빛낸 비질란테 주역들.
우선 극중 지용을 압박하는 수사팀장 조헌으로 분해 이십 킬로그램을 증량, 더욱 듬직해진 모습의 유지태 씨가 눈길을 끌었고요.
정의를 위해서라면 폭력도 불사를 수 있다라는 어떤 면에서 신념을 갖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겉모습은 마치 그 깡패 못지않은 모습을 갖고 있고요.
우리 유지태 씨를 우리 배우분들이 미팅하는 자리에서 딱 만났을 때 그렇게 깜짝 놀라셨다고요?
정말 커지셔가지고 저도 그때 몸을 많이 키웠었는데 좀 상대적으로 좀 자괴감도 들고 네, 한계가 있구나.
아, 그 정도예요?
<laughs> 네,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예전에도 이십 킬로그램 정도 증량을 작품 때문에 했던 적은 있었지만 머슬을 좀 키우고 근육량을 늘리는 작업들은 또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그래서 외형이 중요해서 보디빌더 방식으로 몸을 일단 키웠고요.
올해 최고 흥행작 범죄도시 쓰리 빌런이자 비질란테로 또 한 번의 질주에 나선 이준혁 씨. 범죄도시 쓰리에서 보여준 도끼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한층 유해진 모습으로 자유분방하고 독특한 재벌 이 세로의 변신을 알렸습니다.
이 친구가 이렇게 돈이 많고 모든 거를 자기 마음대로 해도 그런 혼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어서 이렇게 모든 것들이 과장될 수 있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사실 이거를 준비하면서는 오히려 다큐멘터리나 예능이나 리얼리티 이런 프로그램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많이 봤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정형화대로 살지 않고 어, 저 사람은 진짜 무슨 뮤지컬처럼 행동하는 사람도 있네? 이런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비슷한 시기에 범죄도시도 같이 찍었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에 반대되는 느낌들이 오히려 좀 양쪽에 좋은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블랙 가죽 투피스로 강렬한 포스 발산하며 제작 발표회 현장을 빛낸 김소진 씨. 언제나 최고의 연기를 보여주는 그녀답게 열혈 기자 역할을 맡은 만큼 촬영 현장에서도 남다른 존재감을 발산했단 후문인데요.
고민도 많이 했죠. 뭐 헤어스타일이나 뭐 메이크업이나 의상.
흘러나. 예.
무엇보다 최미려는 좀 지치지 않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그 텐션을 유지하는 게 어떤 강한 집념, 그런 확고한 자신감, 그런 기자로서의 나름의 어떤 신념과 소신들을 마지막까지 지켜나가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이토록 다채로운 매력의 배우들이 합심해 완성한 비질란테.
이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악인들을 향한 자경단의 단죄, 전 정말 감탄했습니다.
지금 사람들은 이런 다크 히어로를 원합니다.
타이틀이 뭔데?
비질란테.
지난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일부 에피소드가 공개됐을 당시 올해의 드라마다, 소름의 연속이다란 찬사를 얻은 만큼 더욱 기대되는 그들의 등장입니다.
이제는 어, 한국형 액션 히어로물이 예, 나올 때가 됐다. 아, 그 작품은 비질란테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질란테.
사회에 던지는 묵직한 메시지, 강렬한 캐릭터들의 빅매치, 색다른 히어로물을 원한다면 비질란테에 주목해보십시오.
자경단을 뜻하는 말이죠.